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야, 날씨가 엄청나게 또 확 풀리네요, 또 이렇게. 자, 물탱크에 물이 나갈 데가 없으니까 이게 물이 그냥 철철철 넘쳐가지고 땅으로. 어휴, 아까워라. 예? 지금 탱크 안에 있는 물들이 완전 오버돼가지고 얼기도 얼었지만, 네, 더 이상 채울 수 있는 용량의 한계를 넘어서서 물이 밖으로 줄줄줄 셉니다. 지붕에 있는 눈도 좀 녹아가지고 물이 좀 흘러내리고 지금 상황이, 네, 바닥으로 이렇게 흥건히 지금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저기 배관 자재 부속 파는 데 가서 요거를 사왔어요. 요거 이제 피팅, 나중에 이제 제가 이렇게 우리 민물고기 거기 이제 연못을 꾸미기 위해서 요거를, 그 다음에 요거 똑같은 식으로 이렇게 물을 열 수 있는 밸브, 그래가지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체결이 되게 됩니다. 네, 요거 두 개가, 두 뭉치가 7,000원이에요. 엄청 비싸죠. <laughs> 자, 처음에 요런 걸로 살려고 했었는데 요런 타입은 열고 닫을 때 불편해서 그냥 가스 밸브 형식으로 된 걸로 이렇게 사왔습니다. 자, 이걸 작업을 하려면은 뭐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닌 것 같고, 아휴, 날씨가 확 풀렸어요. 네, 확 풀려서 아주 좋습니다. 어휴, 눈 녹아 떨어지는 소리가 납니다. <laughs> 참. 야. 자, 장화를 신어보고, 이거 우리 아내한테 맨날 그냥 옷을, 제 특기가 모든 옷을 작업복으로 만드는 게 특기라고 하면서 맨날 <laughs> 그래도 혼내지도 않아요. 이해해 줍니다, 저를. 자, 눈이 녹아내리는 소가, 야, 우리 물고기들 먼저 보겠습니다. 야, 얘네들도 이제, 아이고, 네, 지금 이제 얘네들도 오늘부터 좀 조금씩 밥을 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아주 지금 땅에 다 녹았어요, 많이. 자, 요새 사이에 제가 이불을 안 덮어줬는데, 아이고, 어떻게 잘 컸을까? 어휴, 자라긴 많이 잘 자랐네요. 자, 겨울에도 이렇게 상추가 된다는 사실을 생각해보면은, 네, 상추들이 지금 완전히 뭐 팔팔하진 않지만 지금 밖에서 아주 그냥 네? 무슨 소린가 했더니, 야, 지붕에 있던 그 눈들이 녹아내려서 이렇게 떨어지는 소리가, 보세요. 이런 소리가 막 나더라고. 네. 야, 이거 보세요. 보리수도 이 싹을 좀 이렇게 틔우고 있어요, 지금. 마치 저거 뭐야, 하다 버들강아지. 예? 제일 먼저 싹을 틔운 게 버들강아지잖아요. 버들강아지. 야, 어휴, 어휴, 뭐야, 불이 켜져 있었네. 이런. <laughs> 자, 요즘에, 여기가 이제 좀 녹았을까요? 네. 녹든지 안 녹든지 이제 대세가 기울었어요. 이번 주는 되게 포근하고 다음 주에 또다시 또 이렇게 추위가 아직 안 떨어지네요. 네, 어쨌든 요거를 보석을 이쪽으로 해서 옆으로 뚫을까? 예, 물을 배수를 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예, 장치를 할 겁니다. 아, 욕조 안 주워 오길 잘했지. 지금 생각해보면 괜히 주워 와가지고 쓰레기 될 뻔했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작업을 조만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작업 필이 안 나요. 제가 필을 받았을 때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야, 눈들이 아주 그냥, 이게 눈이지만 녹으면 다 이게 나무들의 그 뭐라고 해야 돼, 수분을 공급하는 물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예. 아이고. <laughs> 며칠 동안 그냥 LED 전등이 켜져 있었네요. 제가 저거 뭐야, 배터리 충전하면서 여기를 켰더니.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올해는 뭐 이렇게 이 진짜 춘삼월이 와야 이게 땅이 녹아서 이거 뭐 작업을 딱딱 하지, 맨날 맨날 이게 시원시원한 작업을 못 보여드려서 참 아쉽네요, 저도. 그래서 좀 작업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만들어진 모습, 물고기 노니는 모습까지 딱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어쨌든 재료가 땅이기 때문에 재료가 공급이 안 되면 자재가 없는데 어떻게 일을 해요, 그죠? 예. 공사장의 원칙, 자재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통화분 속에 담긴 상추들도 그래도 이렇게 크진 않지만 죽진 않고 있어요. <laughs> 마치 냉장고에 있는 애들처럼 신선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예, 더 이상 자라진 않아 아직은. 자, 그리고 딸기도 아유, 네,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 상태들이. 네, 달래랑 딸기랑. 조만간 이제 아이고, 에이, 이쪽을 당기면 이쪽이 안 맞고, 예, 절충을 해야지 뭐. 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물고기 밥 좀 주려고 했더니 이것도 나중에 좀 <laughs> 알겠습니다. 귀찮아. <laughs> 자, 어쨌든 아유, 이렇게 물들이 지금 녹아서 떨어지고, 예? 지붕에서 낙수가 지금 생겨가지고 계속 물은 이렇게 떨어지는데 통에는 완전 포화 상태고 물이. 예. 저희는 이 빗물을 가지고 거의 농사를 다 진다고 보면 돼요. 수도는 정말 이렇게 뭔가를 깨끗하게 씻을 때, 그럴 때만 최소한으로 쓰고, 예, 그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내년에 이제, 아, 내년이에 자꾸만 올해 이제 이런 그 농사를 이제 짓기 전에 조금 더 이제, 예, 처음으로 이제 시도하는 이 왕산딸기밭을 잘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결과를 보면은 아마 올해도 뿌리로 이제 막 여기저기서 우죽순으로 막, 네, 왕산딸기 모종들이 막 자랄 것 스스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작년에도 그랬고, 그 모종들이 점점점 많아지면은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저기다가 다 왕산딸기를 식재를 해서, 예? 이렇게 좀 길러내서 나중에 좀 당근마켓으로 팔기도 하고, 열매도 잘 되면 또 그것도 중고 물건 판매하는 것처럼 팔아볼 예정입니다. 예, 재밌잖아요. 뭐 다 먹을 수도 있는데 넘치면은 팔아야지. 네. 뭐 그래봐야 뭐 돈이 되겠습니까? 그게. <laughs> 네, 그래도 뭐 재미로 한번 해보는 거죠. 네. 야, 눈 보세요. 이게 빗물이 좋은 것처럼 눈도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진짜 물이 이게 얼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주 좋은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뭘 보여드리냐면은 뭔가 또 정보를 하나 드려야지. 저는 경계 측량을 하고 나서 이게 울타리를 예산을 정말 많이 잡아먹는 놈이에요. 경계말뚝 보이시죠? 이 옆으로 해가지고 약간 안쪽으로 해서 아시바 파이프를 이렇게 항타기를 또 만들어서 제가 박았어요. 여기 2m 짜리인데 한 80cm 정도 땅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땅이 어설프게 얼었을 때 하면은, 녹았을 때 하면은 개고생합니다. <laughs> 그리고 위에 부분은 아시바 조인트 이런 거 이렇게 잠글 수 있는 이런 부분으로 된 걸로 이렇게 쭉 연결해 가지고 저기까지 이렇게 해서 했고, 밑에는 포도나무 22mm 파이프로, 그리고 요거는 이 망은 35m에 8만원인가? 진짜 싸게 샀죠. 아연망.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쭉 둘렀습니다. 그러고도 조금 남았어요. 안 남았구나. 이제 여기까지 다 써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이 둘레가 85m인데 저희 평수가 다 하면은 그거를 이제 모자란 부분에 이렇게 <clears throat> 파레트로 한 이유는 보기도 좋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나중에 또 이게 파레트를 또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로 일단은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경계를 해가지고 쭉 다 해서 아시바 파이프를 박고, 도깨비풀 이렇게 해가지고 아시바 파이프 이렇게 파레트에다가 박기도 좋아요. 육각 볼트로 해서 이렇게 박았습니다. 쭉 해서 좀 많이 박았죠? 무너지지 말라고. 경계 측량을 근거로 해서 줄을 딱 띄워가지고 저 끝으로 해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박았습니다. 이게 엉성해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 그래도 버티는 데까지 버틸 수 있을 거 한 10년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예? 내구성이. 예. 그 정도 튼튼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돈이 안 들어요. 울타리 만들 때. 물론 이제 파이프, 아시바 파이프는 조금 이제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아시바 파이프는 또 쓸 수도 있으니까 더 쓰다가 팔기도 해도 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정식으로도 된 펜스 아니고, 펜스로 하면 더 엄청나게 비싸서 이게 예산이 확 초과해 버립니다. 저도 여기는 저희 사업장에 있던 펜스를 뜯어가지고 처음에 이걸 가지고 제가 대문을 만들었던 거예요. 대문. 요거를 여기 근데 이제 대문이 필요가 없어진 게 이게 차량이 또 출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열었다 닫았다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대문을 여기다 쪽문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여기다. 네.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는 거의 팔레트로 하고 앞에 전면은 이렇게 망으로 해서 아연망으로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도, 저도 운이 좋죠. 이렇게 딱 그때 이걸 가져다 줄 수 있는 어떤 그 판매자가 있어가지고 포도 이거 기르시는 분이 포도원을 좀 줄인다고 해서 그때 좀 싸게 27만원 주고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다 써먹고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유인망을 이렇게 막 해가지고 포도 올리는 덕장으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이게 그거 남는 걸 가지고 또 이렇게 하우스 안에 뼈대, 보조대 이런 거 좀 이렇게 이런 걸로도 좀 쓰기도 하고 다양한 용도로 많이 썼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강판, 그리고 강판도 중고로 사가지고 새 거로 산 것도 있는데 중고로 좀 싸게 산 것도 있어, 고물상에서. 그래가지고 여기는 조금 이제 길 옆쪽이라서 이게 조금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사생활 보호? 예. 이거 있으니까 좀 보호가 돼요. 이게 열려 있으면은 아우 되게 의식이 돼가지고 너무 신경 쓰여. 예? 제가 뭐 연예인은 아니지만 신경 써요, 신경 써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기역자로 해서 강판을 이렇게 울타리에다가 경계말뚝 딱 박은 센터로 해서 저 밑에 빨간 거 보이시죠? 경계말뚝 딱 그 코너로 해가지고 하여간 다 줄을 띄워가지고 시비 털릴 일 없이, 예? 다 이렇게 했습니다. 뭐 그래도 약간 저쪽 파레트 이쪽 부분 약간 뭐 10cm 이렇게 이쪽 남의 땅으로 먹은 느낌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이제 다시 저거 하면은 파레트를 안쪽으로 이렇게 그 설치하면 돼. 공사의 편의상 저렇게 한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저희 텃밭을 보면은 조목조목 다니기 쉽게 다 이렇게 보행로를 다 설치해 놨어요. 그래야지만 이제 밭을 관리하는 데도 쉽고, 그리고 또 이제 크진 않더라도 이게 오밀조밀한 맛이 있잖아요. 농장의 느낌. 네. 그리고 이렇게 또 여름에 우리가 쌈을 많이 먹잖아요. 제가 곰취 향기를 너무 좋아해서 곰취 밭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10m 폭 1m 거의 1m 정도 폭을 해서 두 이랑을 이렇게 곰취밭으로 딱 꾸몄습니다. 네. 내년에는 아마 더 많이, 아, 내년이 자꾸 올해는 <laughs> 더 많은 그 먹거리와 풍성한 열매를 맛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 여러분이 아니고 제가. <laughs> 네, 어쨌든 여기도 이제 이렇게 기역자로 틀밭을 이렇게 안에 만드는데, 요것도 재미로 또 도라지하고 더덕을 좀 안에다가 좀 그늘 음지 식물이기 때문에 반그늘 그래서 자랄 수 있는 애들을 좀 심고, 나중에 진짜 막, 무슨 휴게실이냐 하면 여기를 다 그냥 어떻게 변신될지 모르죠. 지금으로는 이 정도 모양을 유지하면서 눈 미끄러진 소리예요. <clears throat> 유지하면서, 네, 이렇게 재밌게 놀다가 나중에 또 업그레이드. 제가 원래는 여기 버섯 재배사를 좀 해보려고 그랬어요. 표고버섯 알지? 표고버섯. 네, 그런 거를 좀 심어가지고 좀 해보려고 했다가 하여튼 또 좀 기회가 안 돼가지고 아직은 다른 계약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막을 수 없는 이 계절의 변화. 네, 올해는 진짜 눈이 많이 오네요. 여기 좀 지저분하죠? 이제 한번 삼계탕을 해 먹으면서 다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어저께 진짜 핸드폰을 이제 고쳐가지고 다시 제 원래 핸드폰으로 19만 8천원 액정 교체비를 들여서 고쳤습니다. 아유, 속상해. <laughs> 그래도 이제 핸드폰을 빨리 찾을 수가 있어가지고 다행은 다행이죠. 그래서 이렇게 옹기종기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작은 연못도 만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땅이라는 거를 하나를 이제 구입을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는 내가 정말 다 해볼 수 있는 어떤 생각대로 다 되는 거잖아요. 예? 뭐 포크레인, 뭐 굴삭기가 필요 없어. 다 인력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도 저 혼자서 다 줬어. 혼자서 다 이것도 다 혼자서. 이거 컨테이너 농막만 이거 진짜 기계로 지게차 떠가지고, 예? 6만원 들어가지고 이렇게 했지만, 그리고 이거 토목이랑 뭐 이런 거, 예? 이제 경계 측량하고 자리 찾는 어떤 성토하는 부분, 그 정도 비용을 들었긴 했지만 뭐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비용이고, 나머지는 거의 비용을 안 들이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휴, 어저께 이거 또 이렇게 하고 왔는데 물이 뚝뚝 떨어져 가지고 결국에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빨리 보수할 일이, 예, 보수를 해야겠네요. 그분 일단 물이 생각보다 많이 떨어져 가지고, 네. 자, 안에도 얼지 않아 가지고 지금 라지에이터를 꺼놨는데, 자, 어쨌든 제가 올겨울에 잠깐 얼리기는 했지만 금방 다 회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 저기가 물이 새는 관계로, 오휴, 대포 소리가 나냐? 자, 여기 군사격장이 여기서 꽤 떨어져 있는데도 포천이잖아, 포천. 네, 군부대가 많아요. 여기 도시 지역인데도. 자, 일단 요걸 물을 좀 잠가 가지고 지금, 자, 누수가 되는 부분을 좀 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휴, 이게 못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겠네. 이러다가 다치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무심코 방심하고 있다가 아무것도 아닌 곳에 긁히고 찔리고, 아휴, 하도 그런 게 이제 이골이 나가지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저희 텃밭을 울타리 뿐만 아니라 어떤 식으로 해서 이 텃밭을 만들었는지 대해서 이렇게 브리핑을 해보았습니다. 아우, 전문가 아니에요, 저. 완전히 진짜 어설픈 아마추어인데 이런 자재 구하는 모든 것들도 자기가 다 발품을 팔아가지고 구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정이 뒷받침되고, 예, 그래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방부목도 사실 다 중고로 샀어요. 거의 C급 방부목 싸게 샀죠, 엄청. 그래서 이렇게 울타리 소재를 크게 돈 들이지 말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고 찾아보면 다 있다. 안 그러면은 뭐 집 짓기 전에 뭐 울타리를 잘 뽀대니까 밭을 이렇게 울타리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경계 측량을 따라서 정확하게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경계 측량 자리에다가 아시바 파이프로, 나중에 경계 측량 자리가 이게 모호해져 가지고 나중에 사라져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아시바 파이프를 강하게 박고 저는 그대로 남겨놨잖아요. 나중에 재측량할 일 없이 하기 위해서. 나중에 뭐 집을 짓거나 건축할 일이 있어가지고 다시 또 측량하면 그 측량비가 얼마나 아까워. 그게 거의 80만원 들여서 한 건데. 예, 그런 어떤 불상사도 방지할 수 있고, 예, 낭비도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또 이렇게 잠깐 또 텃밭의 풍경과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뭐 두서없이 말한 느낌도 없진 않지만 다 이해하실 분들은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간절함과 이런 또 목표가 있으면은 제 말이 어느 정도 잘 이렇게 이해가 되고 나중에 잘 좀 지혜롭게 밭을 낭비 없이 큰 돈 들이지 말고 운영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눈도 이제 다 녹을 것 같아요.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